반갑습니다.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사사기의 반복적인 패턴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죄를 짓고 그래서 외세의 침략을 당해서 고통을 당하고 견디다 견디다 부르짖고, 그래서 하나님은 사사를 보내셔서 구원하시고 살만해지면 또 죄짓고. 오늘 본문 일 절을 보십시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에훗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지만 좀 제대로 살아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살만해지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의 하신 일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죄 짓는 대로 갑니다. 우리나라 수십 년 전에 도둑질, 절도, 사기 이런 범죄가 왜 안 사라지는가라는 사회적 질문에 전문가들이 이런 대답을 내놓는 것을 보았습니다. 주로 두 가지 문제 혹은 해결책을 내놓았습니다. 교육의 수준, 경제 수준이 발전하면 그런 범죄들은 줄어들 것이라고 했습니다. 정말 그렇게 되었을까요? 고등교육 받은 것, 경제적으로 잘 사는 것으로 죄 짓는 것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인간 자체가 죄인이고 악한데 말입니다. 평안해지고 살만해진다고 죄를 안 짓습니까? 에훗 사망 후 이스라엘이 또 죄를 짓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징계하십니다. 어떤 방식으로 징계합니까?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지배를 받게 하셨다. 그리고 그의 총사령관 하로셋 하고임에 사는 시스라였다. 야빈은 철전차 구백 대를 소유하고 있었으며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잔인하게 통치하였다. 여호와께서 가나안 왕 야빈의 지배를 받도록 하는데 이십 년간 잔인하게 통치했습니다. 마치 일제 식민지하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나 고통스럽고 힘들어서 이스라엘은 부르짖습니다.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잔인하게 통치하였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삼 절을 히브리어 성경의 어순을 따른다면 이런 식입니다. 부르짖었다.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께. 왜냐하면 야빈은 철전차 구백 대를 소유하고 있었으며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잔인하게 통치하였기 때문이다. 그때에 드보라가 사사가 되었습니다. 그때에 라비돗의 아내인 여예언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습니다. 드보라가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성 사이에 있는 종려나무 밑에 앉아 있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녀에게 자주 가서 재판을 받았습니다. 당시 사회는 일반적으로 여성으로서 선지자이면서 사사라는 상당한 지도자가 된다라는 것은 평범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여성인 드보라는 선지자이면서 사사였습니다. 재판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드보라를 통해서 바락을 부르십니다. 직접 구원자를 부르시기도 하고 다른 사람을 통해서 부르시기도 합니다. 드보라가 게데스에 사는 바락을 부릅니다. 그리고 바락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명령하십니다. 가서 납달리와 스불론 지파 사람 일만 명을 모아 다볼산으로 가거라. 내가 야빈의 군대 지휘관인 시스라를 너에게 오게 할 텐데 너는 기손강에서 시스라와 그의 전차와 그의 군대를 맞이할 것이다. 나는 네가 그곳에서 시스라를 물리치도록 도와줄 것이다. 그러자 바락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나도 가겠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않는다면 나도 가지 않겠습니다. 드보라가 바락에게 개인적인 부탁을 한 것입니까? 하나님의 뜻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드보라와 같이 하겠다라는 겁니다. 드보라가 대답합니다. 물론 나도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 그러나 이 싸움에서 이기더라도 당신에게 돌아갈 영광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여자에게 시스라를 물리치도록 하실 것입니다. 바락에게 내려진 명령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스라엘 공동체가 적어도 드보라가 선지자이면서 재판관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드보라가 전하는 명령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이 어련히 알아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바락은 사람을 의지합니다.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보다는 눈에 보이는 사람을 의지합니다. 이런 사람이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이런 사람조차 사용하십니다. 그런데 승리를 하지만 바락에게 돌아갈 공로가 없습니다. 결정적인 공로는 다른 여성에게 돌아갈 것임을 예고합니다. 왜 바락은 드보라와 함께 가려고 했을까요? 하나님보다는 눈에 보이는 드보라를 왜 붙들려고 했을까요? 내가 야빈의 군대 지휘관인 시스라를 너에게 오게 할 텐데 너는 기손강에서 시스라와 그의 전차와 그의 군대를 맞이할 것이다. 당시 건기였을 것이고 산 위에서가 아닌 평지에서 구백 대의 전차 부대와 맞붙는다면 승리를 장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잘못하면 죽는 것이죠.
라마, 게데스, 다볼산 등의 지형을 한번 볼까요? 지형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다볼산으로 모이게 합니다. 근기였을 것으로 추정되는 기손강에서 구백 대 전차 부대와 마주해야 합니다. 다볼산과 기손강 사이에 평야, 평원지대입니다. 이런 곳에서 전차 부대와 전쟁을 해야 한다는 것은 승산이 없다는 생각을 한 것이겠죠. 바락은 바보가 아니었습니다. 드보라와 더불어 죽어도 같이 죽고 더불어 살자라는 비장한 마음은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바락은 중요한 영적 사실을 놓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명령하십니다. 내가 야빈의 군대 지휘관인 시스라를 너에게 오게 할 텐데 너는 기손강에서 시스라와 그의 전차와 그의 군대를 맞이할 것이다. 나는 네가 그곳에서 시스라를 물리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다. 누가 보내시는지, 누가 시스라를 오게 하는지, 누가 돕는 분인지 바락은 들었지만 그 약속을 붙들지 않습니다. 바락은 전쟁에 대한 현실적인 시각과 판단력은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을 놓치고 있습니다. 게데스에서 바락을 부르시고 또 전쟁터로 내보내시고 그리고 시스라를 기손강으로 부르시는 그 하나님을 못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스라를 물리치도록 도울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지식과 경험은 풍부했을지 몰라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의 일하심은 모르고 있었거나 지식적으로는 알았을지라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지는 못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우리 역시 눈에 보이는 것, 내가 알고 있는 것, 상식과 지식과 경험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시각, 하나님의 부르심, 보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놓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귀를 막고 있을 수 있습니다. 다볼산으로 또 전쟁터로 나아가는 바락이지만 드보라를 바라보고 드보라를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의 그 약속을 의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 역시 그럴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때로 눈에 안 보이는 것이 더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사람의 신체에서도 어쩌면 뼈나 혈관이 눈에 보이는 피부보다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보다 눈에 안 보이는 것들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상황 판단을 해야 하겠지만 거기에 더하여 하나님의 부르심과 보내심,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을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고린도 후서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들의 시선을 고정시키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시선을 고정합니다. 이는 보이는 것은 한순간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추구하고 만족하고 의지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코로나십구 시대에 우리 교우들의 직장과 사업과 학업과 근무와 노력과 애씀을 돌아보아 주십시오. 우리 나눔교회 성도들의 한 주간의 삶을 지켜주십시오. 아멘.